아, 콧물. 어, 찍.
코 풀고 해요. 흥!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위치로는 경기 광주역이 굉장히 가까운 위치고요. 여기 대지 면적은 지금 전용 땅만 구십오 평, 도로 지분 다 포함하면 백이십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오십팔 평에 달하는 전원주택입니다. 여기 단지 자체가 약 사십여 세대가 들어오는 단지형 타운하우스, 뭐 전원주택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분양가가 지금 팔억 팔천오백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최종 분양가로 확정이 되었고요. 위치적인 장점이 정말 좋은 현장이에요. 이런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은 좀 외곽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경기 광주역이 약 이 킬로미터, 자차로 가시건 버스로 가시건 다 십 분 이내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심지어 강남, 강변, 뭐 삼성 나가는 광역버스도 도보로 십 분, 그리고 아이들 초등학교도 도보로 한 오 분에서 칠 분이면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잘 갖춰진 현장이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모든 생활 편의시설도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게다가 기반시설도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들어오는 현장이라서 아파트처럼 생활은 하시되 우리만의 전원주택, 우리 가족만의 마당 이런 것들을 누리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지금부터 곳곳을 네, 꼼꼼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어, 지켜봐 주세요. 가보시죠. 자, 외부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는 측벽에 이렇게 조경수를 심어드렸고요. 여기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은 도로가 포장이 되면 밸런스가 맞춰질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주차를 도로에 하셔도 괜찮고, 사실상 이 집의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 펜스 안쪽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펜스가 이렇게 있어서 주차가 가능할까요? 하실 수 있는데 펜스는 <laughs> 변경해 드릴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현재는 저희가 지금 여기 그냥 공구리로 <laughs> 마감을 했는데 여기에 현무암 타일로 깔아주시던지 아니면 이노블록으로 마감을 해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 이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그거를 선택적으로 조금 하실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장점이죠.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앞에 도로까지도 주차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지상 주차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으시다 그러면 뭐 차량 네 대까지도 충분히 이렇게 일렬로 주차를 하실 수 있는 집인 게 장점이겠죠. 네. 그리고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잔디마당이 사실상 요 안쪽 공간이거든요. 어, 실제로 보시면 잔디마당이 절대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 앞에 아파트 view가 보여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여기는 특별히 네, 키 큰 나무들, 어, 오랫동안 쉽게 관리할 수 있는 키 큰 나무들을 심어주셨기 때문에 겨울에 크리스마스 장식도 쫙 하시고 예쁘게 꾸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지금 부동수전이 있는데 지금 이 부동수전 자리도 이렇게 간결하고 예쁘게 네, 정리를 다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모습을 한번 보면은 지금 다 적벽돌 파벽을 붙여서 굉장히 고풍스러우면서도 네, 예쁜 집이 완성이 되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삼 층 구조로 나와 있고요. 앞에는 지금 석재 데크를 크게 깔아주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어닝을 하시거나 sunroom을 여기까지 만드신다고 하더라도 밑에 다 공구리 쳐가지고 네, 타일 깐 거라서 튼튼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어, 자, 현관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야, 현관이 지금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양쪽으로 지금 신발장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 보시면 지금 한쪽에 네 칸씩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터치식으로 해서 오픈할 수가 있고 신발 수납 자체가 네, 넉넉해 보입니다. 다 도장 제품이죠?
네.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화부까지 다 띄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중문은 이렇게 스윙 도어로 해서 양개형 도어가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기다려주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딱 중문을 닫고 들어오면 여기 바로 일괄소등 버튼이 있는데요. 이런 버튼식이 아니라 이렇게 터치식이에요. 깔끔하죠? 자, 이제 일 층에는 거실, 주방 그리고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 거실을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거실 자체가 공간이 꽤나 넉넉하죠. 지금 바닥은 다 이렇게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 매직까지 다 줄눈 시공 해주신다고 했나요?
네.
네, 깔끔하게 그냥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 창호 같은 경우는 엘지 하우시스의 네, 시스템 창호?
이중창호.
네, <laughs> 이중 창호를 쓰셨습니다. 삼중 로이 유리.
이중.
<laughs> 다시 해야겠다.
아씨.
<laughs> 아, 죄송해요. 지금 여기 향 자체는 남서향이에요. 그래서 해가 잘 들어오는 집이고요. 창호를 보면 지금 엘지 하우시스의 이중창을 다 쓰셨습니다. 네, 깔끔하죠. 그리고 이 거실에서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 물론 넣어드리는데 정중앙에 놓여있는 실링팬. 여름에는 에어컨 안 틀고 이 실링팬만 딱 틀어도 공기순환도 되고 그리고 좀 시원하고 좀 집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죠. 다 도장 마감이에요. 어, 던 에드워드 수성 페인트를 네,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친환경적인 측면도 많이 고려를 하셨고요. 거실에는 전면 창도 있고 옆에 픽스창이 있어요. 그래서 픽스창 옆으로 또 이렇게 바깥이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살짝 여기에다가 조금 더 빽빽하게 나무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 공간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렇게 네, 아치형 구조물을 지나오면 여기가 전부 주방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주방도 이렇게 넓은데 거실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더 넓은 느낌이고, 먼저 식탁 자리를 말씀드리면 요 식탁등, 네, 예쁜 지금 식탁등이 달려있는데 요 자리가 이렇게 육 인용에서 한 팔 인용까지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부터 쭉 보여드리면 수납이 지금 안에가 그냥 일반 수납이 아니라 전부 이렇게 팬트리장으로 해서 좀 수납을 깔끔하게 또 많이 하실 수 있게끔 다 신경을 써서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 다 수납이고 광파 오븐 삼성 제품으로 옵션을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주방 가구도 다 도장이잖아요.
맞습니다.
도장을 처리하고 이 위에 요거는 인조대리석일까요?
엔지니어 스톤.
엔지니어 스톤. 역시 네, 좀 고급스럽고 단단한 느낌이 있고요. 지금 벽면 타일도 해서 다 고급스럽게 들어왔어요. 수입 타일일까요?
네.
아, 역시 고급스럽습니다.
아틀란스 콩코드.
아, 어, 고급스럽네요. 네, 일단 무늬가 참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지멘스 제품의 쿡탑을 사용하셨어요. 사 구짜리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 후드는 안쪽으로 지금 매립이 되어 있는데, 아, 그쵸.
프랑케.
이런 매립된 후드는 좀 저렴한 제품들을 많이 쓰시는데 프랑케 후드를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옆에 지금 싱크볼도 엄청 넓잖아요. 요게 지금 세라믹, 세라믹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단한 질감 느껴지시죠? 스크래치에도 굉장히 강해요. 수세미로 이렇게 팍팍팍 닦아도. 네. 전면에 지금 창 자체가 원체 크기 때문에 또 시원한 개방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 공간까지 해서 이제 조리대 공간이 나왔고요. 옆에 보시면 이제 냉장고 자리가 비어져 있죠. 이거 채워주신다고 안 했어요?
비스포크로.
비스포크로 컬러감 딱 맞는 거를 넣어주신다고 하니까 뭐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다 넣어주시는 거죠?
네. 네.
그렇게 되면 이 완벽한 주방이 네, 마무리가 됩니다.
건조기랑 세탁기 넣어드리려고 했는데 집 보신 분들이 비스포크 냉장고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서 그걸 빼고 여기다가 냉장고를.
네, 네, 좀 예쁜 컬러감으로 들어오기를 네, 희망해 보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네?
놓친 부분이 있습니다.
뭘로 썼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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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이게 근데 보통 여기가 홈이 이렇게 파여가지고 내가 다 알아보는데 이걸 깜빡했네요.
열어보세요.
지금 식기세척기가 들어와 있죠? 보쉬 제품으로 지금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습니다. 하, 이거 놓칠 뻔했네요.
지금 가구 마감에 비해서 수전 퀄리티가 안 좋잖아요.
음. 아, 그렇네요. 네.
이거는 그로에로 변경을 해드릴 거예요.
비싼 거죠?
유럽.
네, 유럽 제품? 네. 믿어보겠습니다. 자, 옆에는 지금 보시면 보조 주방으로 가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세탁을 하는 공간은 아니고요. 이제 냄새나는 음식들 조리하는, 네, 여기 인덕션 이 구가 있는데 여기도 보쉬 제품으로 다 넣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싱크볼, 네, 여기는 이제 스텐으로 된 백주 제품을 넣어주셨고, 여기 이제 환기하면서 조리를 해야 되니까 창도 크게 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옆에는 보시면 지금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는 도시가스 쓴 거 잊지 않으셨죠? 네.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시면 네, 여기는 대표님 보셔야 되는데
텃밭 공간.
네, 뭐 상추, 고추, 배추, 알타리무까지 <laughs> 다 한번 심어보세요. 좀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 층에 또 다른 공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 층에 여기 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 층에 방을 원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방 딱 들어오면 여기 원목마루로 딱 바뀝니다. 타일에서. 네, 또 원목마루가 굉장히 광폭이에요. 네, 그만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일 층 방 사이즈도 만약에 부모님이랑 같이 거주하신다, 충분히 뭐 부엌대기 방 드리는 느낌이 아니라 거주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에 붙박이장 하시고 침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다만 이 방의 시스템 에어컨은 이 방만 없어요. 어, 참고해 주시고 방마다 다 보일러 컨트롤러 있고요. 이 방을 쓰시는 분이 이제 같이 또 화장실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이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타일이 되게 예쁘네요. 테라조 타일인 거죠?
하부는
네, 하부는 지금 테라조 타일을 넣었는데 되게 예뻐요. 그리고 옆에 아, 난 또, 아, 이게 이렇게 여는 건가요? 저는 또 화장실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카운터 세면대는 좀 처음 봅니다.
얘도 세라믹이에요.
아, 이 상판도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는 거울이 달려있는데 약간 수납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수납장을 하나 더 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비데 일체형 변기가 들어와 있고 스프레이건으로 청소까지 다 신경 쓰셨습니다. 그러면 일 층의 공간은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 공간, 네.
활짝 열어주시면 안 돼요?
네, 활짝 열어드릴까요? <laughs> 지금 창고 공간이에요. 뭐 청소기 같은 거 세워두셔도 되고 선풍기 같은 계절 가전 넣어두셔도 좋을 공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는 안방, 작은 방, 그리고 세탁실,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층부터는 전체가 다 지금 광폭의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침실이에요. 침실 사이즈가 이 정도면 굉장히 넓은 사이즈 아닐까요?
그쵸. 드레스룸도 별도로 있는데.
네, 여기 그냥 침실만 이 사이즈예요. 그래서 지금 뭐 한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 여기 이제 침대 헤드가 들어가야 될 부분은 이렇게 아트 월로 목공을 하셨어요. 다 화이트로 도장을 하셨고요.
이쪽에 이제 침대를 이렇게 나란히 두 대를 <laughs> 네, 놓는다 그래도 넉넉하게 들어가고, 옆에 이제 협탁 놓을 자리에 예쁜 등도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안방은 전면에 지금 창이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요 멀리 넘어서 네, 산뷰도 조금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
아파트 보이는데요?
아, 이쪽으로는 아파트가 보이는데 사실상 아파트가 어, 거실창과 맞닿지 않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고, 이 침실이 워낙 넓기 때문에 여기에다 붙박이장을 짜셔도 되는데 사실 이 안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예쁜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보시겠어요? 심지어 이 아일랜드장까지 짜주셨고요. 이쪽에 지금 요 컬러들은 밝은 그레이 톤으로 해서 좀 세련된 느낌으로 전체 붙박이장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홈 파져 있는 데는 스타일러는 어떻게 한대요?
스타일은 아니고 삼성 에어드레서
네. 아, 주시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이제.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스타일러든 에어드레서든 있으면 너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에서 샤워하고 바로 나와서 네, 드라이 하실 수 있고, 어, 여기 화장대도 예쁜 조명을 달아주셨네요. 뭐 드레스업 하시고 화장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이 욕실 공간이 완전 거의 메인급이에요. 일단 딱 들어오시면 타일에 한번 네, 눈여겨서 봐주세요. 이 벽면 타일, 바닥 타일 다 아틀란스 콩코드사 제품인 거죠?
맞습니다.
그냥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사실 실제로 와서 보셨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카운터 스타일로 해서 전면에 지금 이렇게 그 세면대를 넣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 세면대 앞쪽에도 보시면 요거 요거 매립수전. <laughs> 매립수전 해놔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사실 여기 나가서도 화장대가 있었지만 여기 그냥 서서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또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거울까지 달아주셨고요. 전기 배선 나와 있고요. 옆에 보면은 지금 스프레이건하고 비데 일체형 변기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인터폰이 설치되는 건가요? 아니면 휴지걸이?
휴지거리.
인터폰인 줄 알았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샤워하는 공간과 욕조 공간이 완전 어메이징 진짜. 여기 이 샤워 수전도 되게 고급스럽잖아요. 근데 위에 보면은 이런 그 레인 샤워기? 네, 이것도 다 매립으로 해서 굉장히 고급 호텔에 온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 한 계단만 올라오면 이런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햇살도 되게 좋잖아요, 심지어. 그리고 남이 쳐다보지 않는 이 공간에 창을 또 되게 크게 내주셨기 때문에 지금 바깥 뭔가 풍경이라기 하긴 좀 그렇지만 하늘 보면서, 네, 밤 되면 뭐 달빛 보면서 네, 여기서 좀 반신욕도 하고 목욕도 하실 수 있고 아이들 목욕도 편안하게 시킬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이 모든 게 이렇게 부스로 마련되어 있어서 조금 덜 춥게 네, 샤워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깜빡할 뻔했다.
이거 어떤 제품이라고 하셨죠?
복합 환풍기.
아, 그러니까 여기 건조도 해주고 히터 기능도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추울까봐 네, 섬세하게 이런 기능까지 다 챙겨주셨어요. 여기도 역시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 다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이 층에 보면은 복도에 이렇게 월 패드가 예쁘게 네, 화이트 컬러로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옆에 공간 보시면 여기 이렇게 포켓 도어로 해서 네, 세탁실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일 층에 세탁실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층에 세탁기, 건조기 예, 나란히 이렇게 딱 놓으실 수 있고 위에는 세탁용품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수납장 짜드렸고요. 사실상 이쪽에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세탁하고 건조기 안 쓰실 때는 여기 그거 건조대 펼쳐놓고도 충분히 건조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올 것 같아요.
천장에다가 설치하는 게 낫지 않아요?
저처럼 키 작은 사람들은 이 천장에 이렇게 넣는 거 싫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이 안쪽에 어, 이 층에 방이 하나 더 있죠. 이 방은 일 층 방하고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음, 달라지는 거는 이 층 방에는 작은 방에도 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이렇게 딱 창도 크기 때문에 햇볕도 잘 들고요. 사이즈는 역시 자녀방으로 쓰기에 넉넉합니다. 붙박이장 하시고 침대와 책상까지 다 들어가는 사이즈 네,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이 방을 쓰는 분들이 쓰셔야 될 욕실. 여기는 욕실 컨셉이 일 층하고 좀 달라졌어요. 전체적으로 좀 다크한 그레이 톤으로 해서 좀 세련된 무드, 모던한 무드고요. 여기 샤워 부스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이제 세면대와 어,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 네, 이렇게 수납장 여기는 좀 더 넉넉한 걸로 마련을 해주셨네요. 네. 자, 어, 벌써 이 층이 끝났어요. 삼 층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건데 가보시죠. 자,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 전부 펜스가 지금 브론즈 컬러의 강화 유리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삼 층 공간이 또 아주 그냥 유용해. 여기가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공간을 마무리했는데요. 들어와 보세요. 하, 하, 이 multi-room. 요, 요 공간 때문에 요 집 꼭 지금 사고 싶다고, 네, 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돈이 없어요.
<laughs> 지금 여기 공간이 진짜 크잖아요.
엄청 넓죠?
여기 뭘로 활용하면 좋을까요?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쓰셔도 되고, 여기 디비디 룸 꾸며도 되고.
네. 그쵸. 뭐 빔 싸가지고 여기서 뭐 가족끼리 영화관인데 우리 가족만의 시어터로 만드셔서, 그리고 여기 이제 손님 오셨을 때 파티룸으로 쓰셔도 좋은 게 여기 주방이 가구가 이렇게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싱크볼도 지금 넓게 지금 들어와 있고, 어? 여기 수전은 예쁜 걸로 들어와 있네요.
얘는 슈티.
슈티에 네. 이름이 이쁘네요. 네. 그리고 인덕션도 지금 이 구가 들어와 있고, 지금 이런 타일들도 다 콩코드사, 네, 타일로 들어와 있고, 요것도 엔지니어 스톤인가요?
네. 아니요, 얘는 인조대리석.
<laughs> 아, 이쁘네요. 확실히 이쁘고 전체적으로 이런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세련된 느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가 한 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술장고 하셔도 좋고요. 그렇죠? 간식 창고로 쓰셔도 좋고요. 그래서 주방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에서 손님들하고 테이블 놓고 파티하셔도 좋고, 그리고 뭐 여기서 즐기다가 밑에까지 뭐 화장실 가는 게 아니라 이 공간 안에서 다 해결하실 수 있는 게 이 안에도 샤워 부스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샤워 부스가 되게 넓네. 안에 공간이 되게 넓네요. 환기창도 있어요. 화장실은 되게 실용적이네요. 세면대, 양변기, 스프레이건, 네, 수납장까지 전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성인 자녀가 있다 그러면 요거 독립된 공간으로, 네, 자녀한테 한 삼십만 원씩 월세 받으세요. 괜찮겠죠?
너무 싼데요?
아, 너무 싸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다 지금 폴딩 도어가 시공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그냥 전체 이렇게 딱 개방해서 그냥 바람 이렇게 탁 즐기시면서, 특히 봄, 가을에 바람 맞으면서 네, 여기서 재택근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은데요. 지금 여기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박공지붕 따라서 이렇게 지붕 모양이 났기 때문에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삼 층도 물론 난방 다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밖으로 테라스로 나가볼 건데 폴딩 도어를 열어서 나갈 수도 있지만 여기는 도어가 따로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방을 통하지 않고도 나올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여기 테라스가 하, 이쪽 이렇게 view를 보면 좀 아쉬울 수 있는데 이쪽은 완전 트여 있잖아요. 어? 완전 트여 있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어, 폴딩 도어 열어놓고 이 앞에 테이블 이렇게 큰 거 하고 여기 어닝 하나 하신다 그러면 밖에서 이렇게 파티도 하실 수 있고 또 여가 시간도 보내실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펜스는 다 이렇게 투명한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좀 개방감을 많이 살렸습니다. 되게 오늘 설명이 끝났나 본데요.
어땠어요?
어, 저는 사실 제가 이 동네 주민이기 때문에 이 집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보신 분들도 몇 분 계신데 다 너무 이제 만족스럽다고 하셨어요. 근데 공사 마무리 전에 보신 분들이 있어서 여기 아마 보시면 되게 금방 나갈 것 같아요. 학교 가깝죠? 지금 이 가격대에 이런 자재 퀄리티를 그리고 이런 단지 구성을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마음에 드는데 하시면 네, 놓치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시죠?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